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1장 7절부터 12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딸을 여종으로 팔았으면 그는 남종같이 나오지 못할지며 만일 상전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여 상관하지 아니하면 그를 속량하게 할 것이나 상전이 그 여자를 속인 것이 되었으니 외국인에게는 팔지 못할 것이요 만일 그를 자기 아들에게 주기로 하였으면 그를 딸같이 대우할 것이요 만일 상전이 다른 여자에게 장가들지라도 그 여자의 음식과 의복과 동침하는 것은 끊지 말 것이요 그가 이 세 가지를 시행하지 아니하면 여자는 속전을 내지 않고 거저 나가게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종으로 딴 팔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람이 자기의 딸을 여종으로 팔았으면 그는 남종같이 나오지 못할지니라 하는 그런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여종은 남종과 같지 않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남종은 종으로 주인을 섬겼을 경우에 6년째 되고 7년이 되게 되면 이제 자유의 몸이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지만, 여자는 이제 7년이 돼도 자유의 몸이 될 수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여자가 당한 형편이 남자가 당한 형편과 다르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자는 이제 아버지의 소유로 여겨지게 되고 가부장제에서 아버지의 권한이 막강했기 때문에 사고 파는 것을 자유롭게 할 수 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사실 여자가 이제 시집을 간다 할지라도 그 시집 가는 비용을 받게 되는 것이 이제 아버지인데 지참금, 이런 제도가 종으로 딸을 팔 수 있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딸이 자유의 신분이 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만일 상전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여 상관하지 아니하면 그를 속량하게 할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 성경을 보게 되면 그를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얘기는 감정적으로 읽혀집니다. 우리 말 성경은. 그러나 이제 히브리어 성경을 보게 되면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얘기는 감정적인 차원이 아니라 좋지 않게 생각한다는 얘기입니다. 나쁘게 생각한다는 얘기죠. 악하게 생각한다, 유익하지 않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결국 뭐예요? 상관하지 않게 된다는 얘기죠. 상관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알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알지 못한다는 얘기는 서로 가까이 하지 않기 때문에 알지 못한다는 얘기고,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 이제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는다, 동침하지 않는다, 한 침대 생활을 하지 않는다라는 이제 그런 뜻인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아버지가 딸을 여종으로 판다는 얘기는 주인에게 몸종이나 첩이나 또 동침하는 그런 대상으로 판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여 상관하지 아니하면 그를 속량하게 할 것이나, 그러니까 속량한다는 얘기는 값을 지불하고 내준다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종에게 몸값을 내도록 하지 않고 여종이 몸값을 내야 되는데 이 주인이 그 몸값을 대신 낸다는 이제 그런 얘기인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주인이 그 여자를 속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종을 속였다라고 하는 얘기는 여종을 사올 때는 첩으로 잠자리 같이 하기 위해서 또 동침하기 위해서 사온 것인데 동침을 하지 않는 것이 속였다라고 하는 얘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안 하면서 그를 악하게 보고 그래서 도움이 되지 않고 유익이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내가 내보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자기가 원래 그 몸종을 사온, 여종을 사온 이유와 다르기 때문에 속인 것밖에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 이제 이 여종을 팔 수 있는데 외국인에게 팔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종은 히브리 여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부모 아버지가 그 딸을 팔기는 했는데 히브리 여종이기 때문에 타국인에게 팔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타국인에게 팔게 되면 타국인이란 종교가 다른 것을 얘기하는데, 종교가 다르다 보면 여호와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을 섬겨야 되는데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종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팔려갔는데 그가 이제 타국인에 가게 되면 다른 신을 섬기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살 수 없기 때문에 타국인에게 팔 수 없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아들에게 주기로 하였으면 그를 딸같이 대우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딸에게 주었는데 여종으로 생각하게 되면 딸이 그 여종된 그 여자와 함께 잠을 자고 함께 먹고 함께 살아가면서 잘 살고 있는데 아버지가 내 여종이니까 나에게 와서도 수종 들라고 그래라. 나하고도 잠자리 같이 하도록 하자. 내 종이니까 내 맘대로 하겠다 하게 되면 결국 그 여자는 창녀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래서 일단 이제 아버지가 그 여자를 상관하지 않고 잠자리하지 않고 동침하지 않게 되면 아들에게 주었을 때 딸같이 여겨서 아들과 사랑을 나누고 동침하고 함께 살도록 해야 될 것이지 자기 여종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상전이 그 주인이 다른 여자에게 장가 들게 되면 이 여자는 이제 주인하고 상관이 없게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자의 음식과 의복과 동침하는 것 끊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놀라운 것은 음식과 의복 끊지 말라고 하는 것은 이해할 수 있지만 동침하는 것까지도 끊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 여자로서 대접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침하는 것까지도 구체적으로 오늘 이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보게 되면 그가 이 세 가지를 시행하지 아니하면 여자는 속전을 내지 않고 거저 나가게 할 것이니라. 세 가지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먹는 음식이고, 두 번째는 입는 의복이고, 세 번째는 사람으로서의 여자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동침하는 것. 이 세 가지 반드시 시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가운데 어느 한 가지라도 하지 않게 되면 여자는 속전을 내지 않고 거저 나가게 된다. 자유의 몸이 된다라고 이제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 시대와는 맞지 않는 그런 이제 말씀인데, 이것이 바로 이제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또 고대 근동 지역에 있었던 일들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제 우리는 야곱의 결혼 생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그 야곱의 경우에 보게 되면 그 두 아내가 있었고 또 첩이 둘이 있었는데, 보게 되면 두 아내만이 아니라 첩들을 통해서도 자녀들을 낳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첩들을 통해서 자녀를 낳게 된 경우가 라헬이 자기에게서 자식이 낳지 못하는 것을 보고 자신의 여종 빌하를 통해서 자식을 낳도록 하기는 했지만, 그 이제 여종에게서 난 자식들도 똑같이 종이 아니라 자식으로서의 신분을 가지고 12지파를 이룬 것을 보면 놀라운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제 종에 관한 법을 맨 먼저 말씀하시면서 종도 사람이다. 사람으로서의 인권, 또 그들이 잠자리를 함께할 권리까지도 이제 자세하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당시 시대의 그 풍습이 어떠했는가, 그 풍습 가운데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행하신 명령은 어떤 것인가, 구체적인 것까지도 우리가 잘 들여다보면서 우리의 삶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으리라고 여겨집니다.